안녕하세요. 인천 대신당 금강동자 보살이에요. 금강이라고 불러주세요.
하반기에 원숭이띠생이 사면 좋은, 좋은 로또 번호가 있을까요?
네, 올해 경자년 하반기에, 이제 하반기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얼렁얼렁 사세요. 어, 경자년 하반기에 이제 행운의 숫자 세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천구백구십이 년생 이십구 세예요. 이십구 세 원숭이띠 분들 이 번, 십팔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세 가지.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생 사십일 세, 어, 십사 번, 이십삼 번, 삼십삼 번. 그리고 육십팔 년생 오십삼 세네요. 무신생 이십구 번, 삼십사 번, 사십오 번 세 가지. 그리고 오십육 년생 육십오 세예요. 구 번, 십구 번, 삼십팔 번 이렇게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. 어, 경자년 하반기에 나머지 세 가지 숫자는, 어, 잘 선택하셔서 꼭 행운을 잡으시길 바라고요. 저가 로또 번호 이렇게 세 가지만 알려준다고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. 행운은, 어, 반만 주는 거래요. 제가 반만 드릴게요. 반만 가지시고 반은 잘 찾아서 해보세요. 로또 선택 일 등 꼭 당첨되시길 바랄게요.